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오늘은 떡볶이를 먹고 왔습니다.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이 떡볶이를 먹으러 간 것은 이 서울 이 가좌역 남가좌동 모래내시장 근처에 위치해 있는 신흥 떡볶이입니다. 신흥 떡볶이 이곳은 상당히 오래된 떡볶이 집인데요. 주변에 주차는 할 데 없고 이 영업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저녁 8시까지이고 쉬는 날은 따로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매일같이 재료가 다 떨어지면 바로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. 신흥 떡볶이는 이 서울에서 떡볶이 맛집으로 꽤 유명한 곳이기도 하는데요. 저도 이곳 방문은 처음 해봅니다. 떡볶이 이렇게 보기 좋게 바로 앞에서 아주머니께서 항상 만들고 있습니다. 내부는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 그렇게 넓지 않은 곳입니다. 작은 분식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메뉴는 떡볶이랑 신라면, 음료수가 전부이고요. 떡볶이 떡은 밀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자리에 앉아서 바로 떡볶이랑 라면을 주문하였고요. 물부터 내어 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좀 더 있으니까 이 떡볶이 1인분이랑 이 콩나물국을 주셨습니다. 떡볶이 1인분 양 나쁘지 않고요. 콩나물국은 상당히 뜨겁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서 먹어야 됩니다. 그리고 콩나물은 떡볶이 소스에 비벼서 먹어도 맛있지만 저는 그렇게 비벼 먹진 않고 그냥 먹었고요. 그럼 떡볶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전형적인 비주얼의 그런 떡볶이고요. 이 소스부터 약간 맛을 봤는데 너무 좀 달지도 않고 너무 맵지도 않고 적당하게 맛있는 진짜 옛날 떡볶이 같은 그런 맛이 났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떡볶이를 많이 좋아하지는 않는데요. 이유가 요즘 떡볶이들은 너무 달거나 그래서 먹다 보면은 좀 질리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입니다. 요즘에는 쌀떡이 많이 있는데요. 이곳은 밀떡을 사용하고 있어서 그 밀떡 특유의 그런 적당히 쫀득한 그런 식감 괜찮았고 양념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떡볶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떡볶이가 이거 퍼지지도 않았고 딱 먹으면은 아이들도 왠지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떡볶이란 생각이 들었고요. 좀 맵지 않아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떡볶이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고요. 이곳은 1979년도부터 영업했으니까 지금 40년째 넘게 영업 중이고, 라면도 좀 기다리니까 라면도 나왔습니다. 이 라면에 같이 나온 단무지는 무난하고요. 그냥 아삭하게 먹을만 했고, 이제 라면을 볼 텐데요. 라면은 좀 국물이 많은 듯이 보였는데 확실히 맛을 보니까 국물이 많아서 신라면 특유의 그런 조금 매운맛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맛이 많이 순화된 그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좀 면도 약간 불은 것 같은 그런 맛이 들더라고요. 조금 라면은 별로라고 할까요? 라면은 솔직히 생각보다 좀 맛이 없었고요. 그냥 집에서 제가 끓여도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, 계란을 넣으신 것 같은데 그냥 흰자 이것밖에 안 보이고 노른자랑은 없네요. 하여튼 이날 그냥 라면이랑 떡볶이랑 1인분씩 먹었는데요. 5,500원에 약간 적당히 배부르게 한 끼 식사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곳은 이 카드 결제가 안 되기 때문에 가실 거면은 현금을 꼭 준비해서 가야지 되는 곳입니다. 이 신라면이랑 떡볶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솔직히 라면은 좀 별로였고 떡볶이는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이곳은 굳이 멀리서 찾아갈 필요까지는 없지만 근처 지나가거나 모래내시장 갈 일이 있으면 한 번쯤 가볼 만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떡볶이가 괜찮았고요. 다음에 또 한번 먹고 싶긴 하네요. 그럼 이상으로 신흥 떡볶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